관한 일, 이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이십일 년 십일월 이일 제가 동네 한 바퀴 돌아봤는데요. 그때 이윤섭 이장님 정말 감사드립니다. 마을을 위해서 늘 수고해 주시고요. 그러셨어요. 예상섭 노인회장님 늘 건강하시고 또 마을의 어른으로 또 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묵묵히 뒤에서 일해 주시는 서영미 부녀회장님, 이종우 새마을 지도자님께 감사드립니다. 관할 일, 이에서는 일근 칠 개 마을에서 함께하고 있는 하수종말 처리장이 좀 필요하다 이런 말씀하셨고요. 마을회관이 좀 너무 오래됐다, 신축해야 되지 않느냐, 그리고 수도와 하수도에 대한 것들 말씀해 주셨습니다. 그런 일이 잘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관한 일, 이 주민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